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코인 참견 시점의 코참시입니다. 자, 금번 시간을 통해서 이백육십만 원 선을 약간 이탈하고 있는 이더리움에 대한 방향성 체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더리움이 사월 달에 최바닥권을 확인을 시켜주고 난 다음에 한 단계 레벨업을 시켜주었지만 아직 거래량 자체가 강하게 점증이 되어지지 못하다 보니까 사월 초에 직전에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미국 트럼프 행정부가 주요 교역 상대국과 원만한 관세 협상을 좀 진전시키고 있다라는 기대감 때문에 전일 미국의 주요 삼 대 지수가 상승세로 마감을 했습니다. 물론 이제 미중 간의 관세 협상이 아직은 교착 상태에 있어서 사월부터 보편적 관세뿐만 아니라 자동차라든지 철강이라든지 알루미늄 등 품목별 관세가 좀 반영이 되어졌을 때 저 인플레이션의 주요한 지표 자체가 상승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우려감과 경계감이 이제 가상자산 시장에서도 한 단계 상승을 해주고 난 다음에 추가적으로 뻗올라가는데 좀 경계 심리가 가중이 되어져 있다, 이렇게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미국의 사월 달에 소비자 기대 지수도 전일 발표가 되었는데 오 개월 연속 하락했지만 십삼 년 만에 최저치를 좀 기록했고, 또 구인구직 보고서라고 하는 삼월의 졸트 보고서도 나왔지만 육 개월 만에 가장 낮은 수치를 좀 보여주고 있어서 현재 미국 시장 내에서 소비 지표도 떨어지고 있고 고용 지표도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사월 이후에 관세 협상 자체가 주요 교역 상대국과 함께 좀 진전되는 부분 자체가 시그널이 나오게 되면 미 증시도 마찬가지지만 위험 자산에 대한 선호 심리 자체가 되살아나면서 이더리움에 대한 저가권 매수도 유입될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제 코인 시장 자체도 사월에 저점을 좀 바닥을 확인하고 난 다음에 시총 상위주들의 코인 같은 경우는 현재 조금 점진적으로 우상향을 좀 패턴을 보여주겠지만은 박스권 구간에서 거래량의 볼륨이 확대가 되어지기 전까지는 조금 다소 수렴을 더 거쳐갈 수 있다라고 보여진다면, 우리가 현재 시총 상위주들에 대한 코인에 대한 무작정 이쪽에 올인을 하기보다는 개별 재료와 수급이 반영되어 줄 수 있는 현재 문자가 보여지죠. 이와 같은 개별적인 이슈와 세력들이 핸들링하고 있는 종목에 대한 변동성 자체는 여전히 강하게 좀 나오고 있다라고 좀 이해를 해보셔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코인 종목별에 대한 단기 접근 전략을 통해서 수익을 얻어낸과 동시에 조금 과도하게 빠졌던 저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 코인 같은 경우는 오히려 스윙적 관점에서 좀 분할 매수에 가담해보는 전략도 필요하다는 부분이니까 우리 고참시 구독자분과 분들과 함께 여러분들이 이더리움에 대해서는 좀 시간적인 개념이 필요하지만 결국은 좀 하반기 들어서는 긍정적인 이슈가 좀 많이 나올 거거든요. 그래서 제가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지만 현재 단기적으로 좀 여러분들이 수익을 좀 병행해서 보아가실 분들 같은 경우는 아래 번호로 이렇게 문자 삼 번 이렇게 주시게 되면 제가 확인하고 난 다음에 고참시 구독자분들이 좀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코인에 대해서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만 좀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자, 이더리움의 차트를 다시 한번 크게 놓고 봤을 때 일봉 차트인데요. 아직은 이제 육십 일 이평선의 저항 구간 자체를 돌파할 수 없을 정도로 박스권의 구간 속에서 거래량이 조금 줄어들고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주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더리움이 상반기에 펙트라 업그레이드의 문제점을 해소해 감과 동시에 올해 말에는 효율성을 좀 더 높이고 그리고 악성 코드의 뭐 실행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의 차단하는 기능 자체를 포함해서 푸사카라고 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업그레이드의 추가적인 이런 소식까지도 전해지고 있습니다. 결과론적으로 코드와 데이터를 분리해서 처리 속도를 상당히 좀 높게 좀 빠르게 해줄 수 있다라는 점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에, 결국은 이 부분들이 여러 가지 다양한 다른 코인들의 경쟁 코인에 비해서 이더리움이 이티에프의 자금 유출 이후에 에, 펙트라와 관련된 부분 자체가 먼저 선행적으로 좀 해소가 되어지게 되면 에, 결국은 가상자산 시장 자체도 트럼프의 관세 전쟁 협상 자체가 진전이 되어지고 에, 결국은 이쪽 시장 쪽에 정책적인 기대감이 좀 많이 반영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. 최근에 미국 상무부 장관도 친가상자산에 대해서 좀 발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관세 진전의 협상 자체가 아직은 좀 더 추이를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심리가 좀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와 같은 그 계속적인 긍정적인 이슈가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암호화폐 시장 자체가 무덤덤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부분 자체는 결국 하방 압력이 거세지지 않고, 않고 있어서 현재는 모멘텀 자체가 좀 반영이 되어지게 되면 결국은 추세적인 상승으로 나타날 수 있으니까 이더리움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현재로서는 박스권에서 좀 지루한 양상을 보여주고 있지만 여기서 하방으로 떨어지기보다는 결과론적으로 저항 라인을 돌파해서 우상향 쪽으로 추세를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, 이제 차트를 하나 더 놓고 보게 되면 이더리움의 월봉 차트인데요. 아직까지는 이제 밑에 하단 부분의 전 저항 자체를 뚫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. 즉 육십 개월 선의 저항을 뚫어내지 못하는데 기본적으로 이백팔십만 원 정도 이런 초반 정도 구간까지만 올라가게 될 경우에는 결국은 수급 자체가 좀 개선이 되어줄 수 있다. 그래서 쉽게 생각해서 우리가 네 시간 기준이나 또 한 시간 기준으로 봤을 때도 박스권의 행보의 양상을 보여주고 있는데 일봉상으로 봤을 때 직전에 사월의 초에 이 고점 자체죠. 이 고점 자체가 돌파가 되어지게 되면 결국은 가상자산에 대한 훈풍 효과와 더불어서 이더리움도 조금은 더 이슈와 함께 올랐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 여러분들 꼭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 시점에서 그렇다면 이더리움 자체에 대해서 거래량도 자금 유출이 되어지고 난 다음에 강하게 이제 매수가 유입되지 못하고 있지만 결국 해결해야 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 자체, 문제점 자체를 해소를 해 가게 될 경우에 가상자산 시장이 상승 추세에서 이더리움이 알트코인의 대장주의 역할을 해 갈 것으로 보여지니까 지금은 좀 우리가 시간을 두고 대응을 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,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문자 내역을 하나 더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에게 매수와 매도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도 좀 타이밍 자체를 좀 잘 좀 잡아서 전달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래 번호로 문자 삼 번 주시게 되면 현재 구간에서는 시총 상위주들에 대해서 무작정 우리가 이쪽에 올인을 하게 되면 시간적인 가치를 좀 많이 좀 투자를 하고 또 우리가 유동성이 부족하기 때문에 에, 결국은 기다려야 되는 그런 모습이니까 일정 부분은 우리가 유동성이 있다라면 개별적인 코인에 대해서 수익을 좀 보아가면서 코인 시장의 변동성이 다시 한번 우상향 쪽으로 추세가 전개가 되었을 때 유동성 확보를 통해서 오히려 조정이 들어오게 되면 이더리움 같은 경우를 평단가를 더 낮출 수 있는 전략적으로도 접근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부분이니까 아래 번호 여러분들이 매수와 매도의 타이밍을 참 잘 잡아서 문자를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이렇게 전달해드린 쪽에 여러분들이 따라서만 매매를 좀 잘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부분입니다. 많이들 활용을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, 그리고 현재로서는 이제 이번 주는 일 분기에 미국의 지디피, 에이비씨부터 시작해서 삼월의 개인 소득과 개인 소비 지출이죠. 피씨이 지표뿐만 아니라 다양한 지표가 좀 발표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 자체가 확인이 되어지게 되면 이제 오월부터는 다소 사월의 바닥권 징후를 활-, 확인을 하고 나서 추세적으로 좀 더 개선이 되어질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니까 힘들 내시고 화이팅 이어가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. 자, 금일 영상 여기까지 간략하게 정리해드리고 끝으로 신규 영상을 청취하신 분들도 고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